너무 귀여워. 일단 이거 살, 이거 살.
이뻐. 지. 네, 네, 남자친구가 여기.
의주랑 니콜라스랑 사도아를 원합니다. 아, 아 제발. 노아 나왔어.
어디였지?
제발 키리야.
필요하다. 필요하다.
응. 이 맛이? 씨발. 뭐지? 존나 잘생겼. 아, 너무 힘들어. 못 나가겠다.
아, 나 이거 애들한테 보여줘야지.
에바야.
봤는데 아, 계속 안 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먼저 문자를 드렸어.
어.
배송 아- 언제 한 거 아닐까?
아, 됐다. 코마다.
아, 야, 나도 어머나.
<laughs>
홍콩은 그 비행기 티켓 값이 너무 비싸.
의주다.
아, 나도 의주 나옴. 야, 너 거랑 내 거랑 겹치는데?
아씨.
나 그다음 마키 나오면 니 곧 있으면 마키 나올 거임.
빠져.
하루아 있음.
마치 마키라.
야, 내 말 맞지? 야, 내 말 맞지?
아, 설마.
아, 마키. 야, 야, 하루아 가져.
잠시만. 아, 아니, 지금 유마가 한 장도 없어.
어, 저도 안 나왔어요.
예요?
그러니까 못 멈추겠더라고.
뜯어볼게요.
유마 빼고 다른 거.
줄게요.
어, 유마다. 어, 나 그거 있음. 아, 그거 알아?
언니 일륜에 포카 있잖아요. 왜 아무도 유마를 교환하는 사람이 없어요?
싫어. 타키.
유마를 뒤에 못 봤어요.
뭐지? 아니 하루하가. 아니 하루 안 나옴. 야, 뭐야? 타키 뭐야? 아니, 아니, 어, 안 날래요? 싫어. 아니 뭐야? 나 하루야. 타키. 야, 타키랑 유마랑 바꾸면 안 돼? 어, 타키랑 아 타키랑 하루랑 바꾸면 안 돼? 아니, 어. 나 이 타키 없음. 바꿔 바꿔. 아싸, 가져 가져.
이게 맞아?
다 니콜라스만 나와가지고 저 <laughs> 그래서 교환
기다려봐. 근데 이거는 우리가 뭘 찍는 게 아니라 찍는 사람을 찍는 거잖아.
어. 한국어 나와.
너무 반가워.
한국어가 나와.
브이씨알 응원봉이 모두 빨간색으로 바뀌었나요?
여기까지 와서 앤팀 보는 여자들. 그니까, 아, 이거.
왜 이래? 아, 왜 이러냐고, 지금 왜 이러냐고. 어, 어, 어. 아.
아씨. 아씨.
길이.
과연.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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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잠만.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잠만, 조야?
미친, 미친.
어.
미친, 둘, 둘 다 존나 예뻐.
一旦こう右と左に分けて半分でこうちょっとハウリング対決をしてみようかなと。
いいですね。
あ、いいですか。
思います。面白い。
このどっちのルネの方が大。じゃあこっち行きますか。
うん。
左側行きますよ。叫べ。